형님들, 흑우들의 반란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해볼 코인은 엔엑스티 코인입니다. 저 엔엑스티 코인, 엔엑스티에 좀 들어가 있는데, 어, 연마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연마에 대해 좀 많이 아픈 게 있는데, 이 엔엑스티가 한 이 년 전이었나, 우리 한창 이천십칠 년도죠, 그죠? 어, 호황일 때 이게 얼마까지 올라가신지 아십니까? 지금 보면 십일 원에 거래되고 있잖아요. 십일 원, 십삼 원에. 임마가요, 진짜 장난 아니고요. 거래가 삼천육백 원까지 갔던 녀석입니다. 삼십육 배가 올랐던 녀석이에요. 그 당시에 이 엔엑스티를 갖고 있으면 이그니스를 어, 드랍해준다는 얘기 있어가지고 오백 원에서 올라가다가 천 원, 천오백 원, 이천 원, 삼천 원까지, 삼천육백 원, 거의 사천 원까지 찍었던 녀석입니다. 완전 초펌핑을 했던 코인이에요. 이거 진짜 말도 안 되게. 이 코인에 물려갖고 손절한 사람들, 그때 못 내려오고 한 사람들 지금 굉장히 많을 겁니다. 정말 아픈데 미련이 생겨갖고 이거 타고 있는 거 아닙니까? 아, 일단 나는 기본적으로 투자 방식이 완전 고점에 물려가 지금 다 내려온 것들은 그건 진짜 타야 되지 않나. 코인에 솔직히 답이 없잖아요. 답이 있습니까? 순간적으로 세력 확 들어왔다가 빠지는 건데 보세요. 그죠? 엔엑스티가 진짜 보세요. 저희 칠백오십구 일 전 존나 이때 올라갔습니다. 여기까지 올다 쫙 빠집니다. 그죠? 쫙 빠졌어요. 빠지고 안 올라가. 계속 저점 횡보하고 있어요. 그죠? 이래, 아니 이걸 봐야 되네. 어, 저, 저, 어쨌든 존나 올라갔습니다. 그죠? 쭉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요. 영 점 영영영영 영다섯 개 일일칠 하던 게 영 점 영영영일삼까지, 와, 몇 배 뛰었다는 얘기입니까? 엔엑스티 보면 얘는 내가 알고 있기로 아더랑 이그니스의 엄마, 엄마라고 내가 알고 있어요. 물론 어, 뭐 드랍을 많이 했었는데 좀 소식이 없습니다. 요새는. 소인 소개가 너무 간단하죠. 아, 좀 자세하게 했었으면 좋겠는데.
어쨌든 이 엔엑스티 갖고 물린 사람들 진짜 많을 겁니다. 그 이그니스 그 그때 당시가 한 오백 원이었나? 그랬을 겁니다. 한창 왔을 때 기억납니다. 오백 원대에서 출발했는데 그 계속 아더도 나왔죠, 그죠? 뭐 지금 큰 소액 담가가지고 뭐 크, 크진 않은데 그때 당시 진짜 이 이그니스 이그니스도 제가 한번 볼게요. 엔엑스티 나온 김에 아더하고 이그니스 한번 볼 건데, 뭐 아더는 지금 육십삼 원이죠. 얘도 얼마 갔냐면 아더도 얘도 한 이천오백 원, 이천사백 원대까지 갔을 겁니다. 내가 해봤거든요. 해보니까 알 수밖에 없는 거야. 그 다음에 이그니스 있죠. 하, 얘가 오백 원 했던 겁니다. 오백 원. 거의 다 이제 수십 배 떨어졌어요. 애들이. 언제 갈지 몰라. 항상 내가 애들 보고 있어. 아, 일단 삼십 원, 사십 원 가면 난 더 올라갈 거라고 보거든요. 지금 계속 횡보 중인데 매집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떨어질 것이면 더 떨어졌는데 보면 맞죠? 아더 플랫폼 사용되는 토큰이래요. 어쨌든 이그니스, 엔엑스티, 아더 이런 애들 다 비슷, 비슷해. 뭐 좀 내가 자세히 알지는 못하지만 젤루리다 재단으로 내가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나온 코인들인데 어 어쨌든 공부하면은 뭐 좀 자세하게 알 수 있지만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니까 이런 코인들 많이 떨어졌는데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. 그래도 뭐 가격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치고 올라갈 때는 빨리빨리 올라가지 않겠나라는 게 또 제 생각이고, 어 어쨌든 후구 형님들 코인들 이렇게 뭐 다 아실 겁니다. 이천십칠 년도에 이렇게 저와 같이 고점에 물렸던 형님들은 쳐다도 보지 않을 것 같은데 막 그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그죠? 어, 어쨌든 저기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, 어, 채널 컨셉은 이렇게 코인 이야기 좀 하면서 뭐 이천십칠 년도 물렸던 형님들 뭐 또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근황도 궁금하고 댓글 좀 달아주시면 그 댓글 기준으로 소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이씨, 또 안 눌러지나?